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임 종만입니다 예, 오늘 할 게임은요, 레지던트 어, 이블, 예, 바이오하자드 HD 리마스터, 어, 질 발렌타인 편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당연히 새로운 게임 있겠죠. 뉴 게임이죠. 그냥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 난이도 같은 경우는요. 중간으로 합시다. 노멀이죠. 음. 어려운 건 싫어요. 일단 당연히 질 발렌타인. 예쁘죠. 예뻐서 하는 거예요. 음뭔 소리야 아무튼. 아마 질 발렌타인이 크리스보다 더 쉬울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1998년 <목소리> 7월입니다. 배경은. <목소리> 알파팀 일단 스토리상으로는 브라보팀이 먼저 왔었고 그다음에 알파팀이 다시 파견이 되는 거예요. 다 실종 상태기 이 때문에. 난갈이 깔끔하네요 라쿤 시티민가를들격어 잡아먹었다. 결국엔 좀비들의 소행이죠. 무섭네요 이 아, 브라보? 아마 알파팀 이야기가 제로의 이야길, 이야기로 알고 있어요 뭐죠? 카밍? 어우 잔인하다 네 여러분들 주인공들 등장합니다 오 멋있게 생겼어. 터미네이터처럼 생겼어요. 2에서 나오는 남주 왠지 뭐가 나올 것 같은 불안하네요. 오우 질 발렌타인. 지런이 나왔습니다. 다이스키에요. 일단 요놈 위험하다 너 그래 뒤를 조심해야지 아무도 없네요 마스카 설 마스카 방심하지 마 역시나 음, 바로 디지네요 방심하는 순간 디져 어 이런 게임 빠이짜이지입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싫다, 좀비 개 아새끼들. 아, 진짜 좀비 게임 하면서 느낀 건데요, 개 아새끼들이 제일 짜증나요. 좀비 개 아새끼들 진짜로 다른 것보다도 너무 빨라 저봐, 저봐. 야, 그 귀엽다. 빨리 도망가자. 어, 어, 누구야, 누구야. 어, 좋았어, 남주. 이로써 썸이 시작되는 건가요? 좋았어. 마치 사랑의 도피 같아. 빨리 도망가야죠. 야 헬기 새끼 도망갔어. 와 진짜 재수없다 저거. 브에드예요 여러분들 이 외워 놓읍시다. 예, 나중에 조전해야 돼. 농담이야 역시 간지. 삼드라스가 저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처음 봤어요. 음, 진짜 간지나. 멋있다. 내가 인정한다. 그건. 당신은 지금 생존을 위한 공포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 진짜 실타 느낌. There are only three stars members left now. Captain Wesker, Barry and myself. 웨스커? I don't know where Chris is. What is this place? Not quite your ordinary house. That's that's not. Hey, Whisker, where's Chris? Jill, no. Chris has go back out. There. But we've got to find. What was that? Where's Chris? No. Jill, go and investigate. I'm going with her. Oh, Chris and I go back a long way. Alright. You two go. I'll secure this area. Stay sharp. 오늘 a y 주세요 일단 저하고 베리하고 I'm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해요. 아무도 없나요? g o i n i n g r o o m going to go 일단 네, 여러분들 어, 시작할게요. 이제 앞에 보이는 인크리본 가져갑시다. 인크리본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있는 타자기 어, 세이브할 수 있는 요소고요. 어, 제한돼 있어요, 개수. 뭘 발견했대요? 블라? 피자? Jill, see if you can find any other clues. I'll be examining this. 배리가꿀 빠네요. 음, 나를 시키고 있어요. 건방진 새끼 뒤질라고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어, 일단 여러분들, 그건 그거고, 일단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다시 나가는 거 아닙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잘한 거구요. 어, 이쪽으로 가시면요. 야, 여러분들, 바이오 하자드 명장면 나옵니다. 좀비가 개걸스럽게 시체를 먹는 장면이죠. 이 장면 진짜 명장면이에요. 야, 잘 만들었다, 진짜로. 어, 일단 여러분들, 이 친구 못 죽여요. 예, 총 맞아도 절대로 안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가야 돼요. 우리 베리찡한테 다시 가야죠. 베리! What is it? Look out! It's a m o n s e Let me take care of it. 역시 능근하구만 야, 좋았어, 좋았어. 그래, 그래, 그래. 그거야. 야, 저 배리의 권총이 너무 마음에 든다. 매그넘. 꼭 배리를 죽여버리겠어 웨스커, 캡틴 웨스커. 아까 그 여러분들 선글라스 쓴 간지나는 남자 있잖아요? 그 놈이 상사예요. 차으로 어, 간대요. 일단 나갑시다. 뭐죠? 좀비 소리요. 개 끔찍하다. 다시 나가주면 다시 진행 플래그 시작됩니다. 이중요할때 웨스커가 없어졌어. 네다 여러분들 여기 홀을 조사하라고 했는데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지하를 잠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지하를 당연히 선택했고요. 그러면 또 진행이 되죠. 그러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we can search for him separately. I'll investigate the dining room again. 식당. Okay, then I'll try the door on the other side. t h i s m a n s i o n i s gigantic. We could easily get lost. Let's start from the first floor. 여러분들 okay. 일단 베리 같은 경우는 식당을 조사를 한대요. It's a lock pick. 그리고 우리는 반대편을 줬고요. 그리고 베리한테 락픽을 받았습니다. Thanks. I may need it. 당연히 잘 써야죠. Something happens. Let's meet up in this hall. 오케이. Okay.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페이크를 쓸 거예요. 어, 식당 쪽으로 다시 갑시다. 예, 이게 맞아요. 예. 절대 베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음. 건방진 새끼가 누구한테 명령질이야? 나 이쪽으로 와야 돼요. 이게 정석이에요. 예. 꼬입니다 저렇게 가면. 일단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야 돼요. 아까 우리 좀비 파먹었던 데 있지? 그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입니다. 여기 가면, 동료 케네스의 시체가 있어요. 맞죠? 뭔가 가지고 있다. 영상 기기가 있어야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필름이에요. 음, 당연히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조사해 준 거고요. 이쪽 방으로 갑시다. 참, 문 열리는 게, 공포감 조성 짱이야, 어, 예쁘다. 정면 컷. 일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면요. 이세장 옆에 탄창이 있어요. 어, 권총 탄창 같은 경우는 진짜 처음에만 쓰고, 권총 나중에 안 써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 미련 갖지 마세요. 이쪽 문으로 가야 돼요. 정말 문들이 하나같이 기, 기분 나빠, 진짜. 음. 그다 여러분들 어이 어, 친구 죽어있네 여기 가면은 거울에 여러분들 보이죠 먼저 삼박 날때 싸움은 삼방이야 안 뒤졌어 요새끼 안 뒤졌어요 어 역시나 죽은 척썬다 보죠 음아 너무 너무 기분 나쁜데서 죽었는데. 예, 좀 나중에 살아나요. 어, 좀 짜증나는데. 이쪽으로 갑시다. 거울의 방. 그리고 여러분들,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황금 화살. 당연히 득템해 주셔야 돼요. 조사 명령. 당연히 살펴보게 하죠. 좀 이따 살펴볼 거예요. 일단, 그리고 이쪽에 건총 탄창이 하나 더 떨어져 있어요. 들어줍시다. 깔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쪽 문 있잖아요. 잠금만 풀어주세요. 예, 반대편에서 잠긴 거기 때문에 저쪽에서 꼭 풀어줘야 돼요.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다시 나가야 돼요. 일단 다시 우리가 나왔던 식당 쪽 있죠. 어, 로비 쪽으로 나가야 돼요. 식당 통해서. 이게 카메라 시점 변화가 좀 짜증날 때 많이 짜증나요. 지금까지 뭐 별거 없어요. 그리고 이쪽 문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는 길 루트 외에는 딴데 가지 마세요. 예, 좀비들만 꼬여요. 예, 시간만 걸리고 진짜 골치 아픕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깔끔하죠. 여기까지 오셨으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 음, 출발이 손, 순조롭다. 그리고 여기 가면요, 여러분들 벽화가 있죠. 하지만 문이에요. 저는 여기가 문인 줄 몰랐어요. 예, 처음 할때좀 어렵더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쪽으로 쭉 내려오세요. 그리고 샛길로 빠지면 역시나 여러분들 뭔가 있죠. 샷건 타알입니다 예, 굉장히 개이득이에요. 나중엔 거의 샷건만 써요. 근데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셨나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화살 조사를 합시다. 예, 이 게임 조사가 중요해요. 화살 쪽 부분을 따로 뗐어요. 그 다음에 사용을 합시다. 그렇게 되면 문이 열리죠. 굉장히 과학적인 원리에 의해서. 과학적인가요? 그건 모르겠네요. 일단 내려갑시다. 귀엽게 내려가네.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 이쪽에 뭔가 있죠? 석상들이 있어요. 눈이 뚫린 석상. 어 기분 나쁘다. 눈, 코, 입이 뚫렸어요. 어, 진짜 거지같이도 만들었네. 그리고 얘는 어디가 뚫려있을까요? 얘는 코가 뚫렸고, 얘는 입이 뚫렸고, 다 불쌍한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네명 다. 그리고 반짝거리는 게 있죠? 책이 있어요. 가져갑시다. 당연히 가져가야지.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이것도 조사입니다. 뒤쪽을 보면 열쇠가 있구요. 열쇠 당연히 가져가야죠. 그리고 책이 열려요. 저주의 책, 어, 굉장히 기분 나쁘네요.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구요. 네 가지 가면 아까 봤던 석상이 있는 그거랑 똑같네요. 재앙이 다시 시작될 거다. 우리가 재앙을 다시 만들어야겠죠. 예. 모으는 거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열쇠 보면요. 이것도 조사를 해주면 뒤쪽에 겉모양 열쇠, 겉문장 열쇠를 얻은 거요. 열쇠는 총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첫 번째 열쇠가 겉문장 열쇠입니다. 일단 올라가 주세요. 다시 돌아가시면 돼요. 어, 별거 없어요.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배리 얼굴 보기 힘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베리가 조사하러 가라고 했던 곳으로 가면 돼요. 반대편 쪽, 식당 반대편 쪽. 그러니까 지도상으로 맵상으로는 오른쪽 편이죠. 뭔가 반짝거려요. 여러분들, 항아리 있는 거 여자 석상. 저거는 지금 못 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침대를 설치해 줘야 돼요. 바로 이걸 미는 거죠. 어. 카메라 상 근처까지 밀으셔야 돼요. 저는 이게 밀리는지도 몰랐어요. 처음에. 됐어요. 올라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1층 지도를 입수합니다. 맵이 깨끗해졌죠. 여러분들. 맵이 밝혀졌어요. 게이득 솔직히 진행상 굳이 얻어주실 필요는 없는데 얻는게 정석이죠. 당연히. 다시 밀어주시고요. 이걸 왜 미냐면, 솔직히 안 밀어도 되는데, 일단 막아줘요. 깔끔하게. 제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솔직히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안 보고 넘어가셔도 되는데, 처음 공략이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웃겨요. 여기 보시면 반짝거리는 검이 있어요. 호신용 단검이죠. 보시면 붙잡혔을 때 쓰면 되는 거예요. 어, 이 버튼 눌러서 갑시다. 뭐죠? 가봐. 뭐 나오잖아. 이벤트. 좀비 새끼. 찔러주고 나오시면 돼요어 이런거에요 여러분들 죽이지 않아요 예, 총알아까워요 시간아깝고 아 솔직히 말해서 저거 안 맞고 나올수도 있는데 한번 맞아 봤어요 검열쇠를 사용합시다 드디어 우리가 얻었던 검열쇠를 여기서 사용하는 겁니다 일단 이쪽 복도가 나올거예요 그럼 이것도 밀어줘요 두번째 수납장. 그러면 당연히 대거가 떨어져 있구요. 호신용 단검. 그 다음, 어, 뭐야, 깜짝, 갑자기 깜짝이야, 진짜. 저는 매번 놀라. 어, 무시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두 번째 있는 걸또 밀어주시구요. 그러면 탄창이 떨어져 있죠. 베레타 탄창. 에이드. <laughs> 그 다음에 이쪽 문으로 나갑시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지나간 목도 있잖아요. 여기 진짜 올일 없어요. 거의 없어요. 나중 나중 돼야지 오, 오는 곳이에요. 그리고 락픽을 사용해서 들어갑시다. 반드시 얻어 주셔야 될게 있습니다. 이곳에서 야외 테라스가 나오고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뭐 기름통도 있고 허브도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식물성 약품 제초제 가져가셔야 돼요. 이거 진짜 꼭 얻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진행이 됩니다, 나중에. <laughs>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굉장히 진행이 순조로워요. 물이 있네요. 화장실에. 욕조. 더러운 물이 고여있다. 마개를 빼낼까? 빼내야 되겠죠? 오 깜짝이야! 갑툭튀 쩔죠? 그만해라 들어가라 그렇지 건방진 새끼 그래 그래 한번 해주고. 냄새가 지독한가 봐요. 여기 보면은 대거가 또 떨어져 있어요. 저 진짜 중요해요. 호신용 단검. 이게 좀비랑 거리가 잘못 벌리면은 물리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일회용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면 문이 하나 있죠. 들어갑시다. 이쪽 방 중요해요. 그리고, 요쪽 방. 그러면, 내 거가 있구요. 그리고, 잉크가 있구요. 이게 이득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얻어주실 거. 드디어, 샷건을 얻습니다. 오, 좋아. 지금 템창이 가득 찼죠? 예, 조심해야 돼요. 임베는 못 버리기 때문에 뭐죠? 허! 트랩이 작동했어요. 여러분들 좋됐다 생각하시고 뒷문 열리지 않고요. 그리고 이쪽 문. 오, God, what did I do now? 그렇지, 뭘 건드린 거지? 다니 네 잘못이다. 아까 샷건을 여러분들 가져감으로써. 작동 된 거야. 역시 배리형. 블루 배리. 스트로베리. 다 했어. <laughs> 아, 역시 튼튼하구만. 역시 남자가 있어야 돼. 예. <laughs> yeah. oh, very close one. a second late. you would have fit nicely into a sandwich. really? thanks. oh, well, but barry, didn't you say you were going to some room to find other clues. i'm glad, and all, but why are you here? i just had something i wanted to check. anyway, we should get back to searching for wesker and chris. thanks, barry. thanks, barry. I owe you one. Don't mention it. 쿨한 척 하기는, 음, 좋았으면서. 근데 네, 여러분들 돌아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음 루트는 이쪽입니다. 음, 좋아, 좋아. 여기까지 오셨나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세요, 바로. 저쪽으로 가면 안 돼요, 좀비 있어요. 이쪽으로 가고나서 여러분들 좀비 있기 때문에 선빵이죠 무조건 뒤로 빠지고 죽었나요? 어 죽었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있어요 좀비 새끼 어디있지? 오 역시나 있네 어우 요 새끼 나와, 이 새끼야. 뒤져, 뒤져. 어어! 어어! 어, 어! 어 물뿐에 어, 이 개아 새끼. 토를 하고 있어, 이 새끼야. 어? 술 처먹더니, 나부터 술 처먹고 있어. 뒤져, 이 새끼야. 어어! 뒤져. 어, 잘안 뒤지네, 애들. 애 죽었니? 어, 죽었네요. 나오죠. 아, 어, 당검 쓸 필요는 없었는데 아깝다. 이렇게 안 죽기는 처음인 것 같아. 어, 깜짝 놀랐어. 일 여러분들 이쪽 방에 들어오시면 세이브 룸입니다. 예, 아이템 같은 거다 정리해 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 이쪽 들어오시면 기름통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글귀가 하나 있습니다. 시체처리 당연히 다, 어, 좀비니까 죽지 않고 일어나죠. 헤드샷 아니면 태워야 돼요. 음.. 그쵸. 불? 라이터를 찾아야 돼요. 일단 메레트 탄창 왜 그러냐면 시간이 지나면요. 여러분들 저 좀비들이 살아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기름통에 기름을 담아 줘야죠. 더 세져요. 크림슨 헤드 좀비라 그래서 템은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 처음 정리를 하시고 이 정도로 압축을 해주시는 게 맞아요. 갑시다. 뭐 지금 당장 제가 뭐 뭐죠 여러분들 저 제초제 쓸 것도 아니고요. 와 좀비 예쁘네요. 이거 태워야 돼요. 어, 헤드샷으로 죽은거 아니면 태워야 돼요. 어, 헤드샷으로 죽이려면 보통 착건을 써야 되고 진행 방향이 이쪽입니다. 잠금 풀었죠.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보이면 판지가 보여요. 목판지 가져가고 그리고 이쪽 루트에요. 어 뭔가 반짝거리네요. 가봅시다. 개피리, 당연히 가져가야 돼요. 예. 버려진 메모. 스펜서경. 그것? 아. 사나운 개들이 뭔가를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들. 2층 테라스에서 개피리를 사용해서 불러내야 된대요. 개목의 목걸이. 그것. 그것이 도대체 뭐죠? 우리가 좀 이따 구해야 될 거. 그리고 여러분들, 베레타 탄창. 권종 탄창은 이 정도만 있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또 반짝거리는 거. 라이터까지. 다 얻으신 거예요. 중요한 것들은 다. 일단 이쪽 문으로 나오시면요. 돌아 나오신 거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갑시다. 여길로 가게 되면. 문이 열리고요. 반대편 복도에요. 2층 복도. 그렇게 되면 약초들이 있구요. 어, 다치신 분들은 약초 쓰세요. 그리고 아까 갖고 왔던 여러분들 목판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라이터를 붙이시면요. 연기가 나구요. 2층 지도를 입수하게 됩니다. 깔끔하죠. 완벽합니다. 일단 다시 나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또템 정리를 또해 주셔야 돼요. 일단, 얘네부터 태워줍시다. 빨리빨리, 빨리. 어. 저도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아깝네요, 여러분들. 이게 시체가 겹쳐있으면 한 번에 타는데. 얘네 꼭 죽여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꼭. 여기가 자주 오는 골목이기 때문에 좀비들이 살아있으면 짜증나요, 진짜. 너무 세지기 때문에. 탄약 낭비입니다. 네, 여기서 템 정리를 해주시는 게 맞아요.